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냥쫌해 티비의 이지원 강사입니다. 음, 단톡방에서 질문 하나 하셨어요. 지금 네, 지금 여기 얘기하셔서 네, 요 아래에 지금 있는 어, 이제 카카오 채널 이거 누르면 가는 방법, 여기 아래 보면 지금 프로필 사진 뭐 관련되어 있는 홍보 사이트 같고요. 이제 아래에 하단에 서명처럼 만들어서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이 부분 설명을 드릴게요. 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어떻다? 네, 직방이다. <laughs> 이게 누락의 신누락의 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신누락의 범인. 일단은 뭐 움직이는 그림이기는 한데, 그래서 이 방법을 몇 가지 제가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고, 이것도 아마 누가 알려드리는 곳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편법도 있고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아마 정확한 방법이 될 겁니다. 일단 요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인 이미지예요. 여기 하나가 이게 여기 이미지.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겁니다. 네이버 톡톡. 그다음에 이것도 이미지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뭐 이미지를 어, 받는, 뭐 쉽게 얘기하면 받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 에프 십이, 네, disable, 마우스 오른쪽 이미지 저장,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장하겠습니다. 이것도 이거 이제 지아이에프 파일로 한 걸 거예요. 이렇게 저장, 이렇게 두 개를 했어요. 지금은 이제 어떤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한번 참고로 보세요. 이렇게 하고 지금 다운로드 받았죠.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제가 어 쉽게 얘기하면 이미 이거, 이건 샘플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만드셔야 돼요. 저작권 문제 생깁니다. 제가 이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곳에 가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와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미지가 생성이 됐잖아요. 이 이미지에다가 뭐를 거는 거냐면 링크를 거는 거예요. 링크. 여러분이 뭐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채널 주소라든가 어 뭐 채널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음, 예, 이렇게 카풀 친으로 들어가셔서, 자, 그러면 여기 할까요? 여기. 자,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어, 채널 아마 홍보? 홍보하기죠. 네, 여기죠. 채널 홈페이지가 있고, 어, 채팅, 요건 채팅 사이트고, 요거를 그럼 복사 이렇게 했죠. 복사하셔서 사이트 오시면, 자, 여기에 요 아래 보시면 이게 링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쓰셔야 돼요. 자, 여기, 여기에 링크가 하나가 있고 여기에도 있어요. 잘 활용하세요. 두 개는 다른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미지를 찍고 이걸 누릅니다. 이렇게 링크. 여기 지금 유알엘 입력하는 값에 컨트롤 브이 그러면 저장이 되죠. 그리고 이거 체크 누르면 이거 보이시죠? 지금 여기는 이거는 자, 이미지에, 이미지에 뭐가 링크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이거 똑같이 나왔죠. 네, 여기도 보면 보이시죠? 이렇게 링크가 달려 있다. 이 이미지는 링크가 달린 거다 라고 하는 걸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요, 요 아까 이걸 누르면 이동을 하죠. 아까 어떻게? 여기서처럼. 여기는 이분의 카카오 채널이죠. 이분의 카카오 채널. 어디? 모델로 스튜디오의 카카오 채널. 이거는 아까 이지원 강사의 카카오 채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이거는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했죠. 그래서 또 하나 가져옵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똑같이 아까 네, 이렇게 해서 넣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링크를 달고 카카오 채널로 연, 연결을 하는 방법. 여기에서 음, 여러분이 하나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이런 게 있어요. 뭐 에이치티엠엘 태그기는 한데, 어, 이 링크에는, 링크에는 메일 주소도 넣을 수 있고요. 전화가 가도록 하는 방법도 있어요. 전화번호를 넣어서 전화가 걸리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링크를 건다는 건 어, 이런 방법도 있다. 제가 알기로는 아마 mail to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메일 주소 뭐 이렇게 이렇게 넣을 거고, 네, 그래서 여러분 정보를 좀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네, 이렇게 mail to, mail to, mail to 이걸 붙이네요. 이렇게 이메일 주소 입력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전화를 걸, 걸 경우엔 에스엠에스, 에스엠에스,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이거를 입력을 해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어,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된다? 네. 그러면 어, 이 아까 이미지라든지 문구, 뭐 텍스트도 링크를 걸을 수 있잖아요. 어, 예를 들면 여기에 이렇게만이 아니고 뭐 쉽게 얘기하면 전화번호, 전화번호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링크를 걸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떻게 에스엠에스 이렇게 공일공 구구사구 일이오삼 이렇게 놓으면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화가 걸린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도 넣을 수 있고, 이메일 주소는 이메일 이렇게 텍스트 영역 지정하고 이메일 뭐라고 그랬어요? Mail to mail to hello tip 닷 컴. 네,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면 마찬가지로 이메일도 어, 넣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넣을 수 있어요. 넣을 수 있는데 이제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링크만 거는 방법이죠. 이거는 링크만 거는 방법이고, 이거를 이제 그대로 쓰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해서 어, 어, 여러분들이 해서 가지고 오셔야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법이 있다. 이거는 이제 지아이에프도 한 거다. 이 정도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나름대로 이러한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거 다 지울게요. 일단 음, 저장을 안 할 거니까. 자, 여기 이런 방법이 있고, 이제 보세요. 또 하나는 여기에 여기엔 이미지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은 글 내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글. 여러분들 글 내에 있는 거예요. 이 사진은. 그러니까 여러분 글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넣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이 다른 방법을 쓰는 거면 어떻게 되냐. 이걸 반복으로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있어요. 저는 왜 안 쓴다? 저는 이제 그것도 싫어서 안 씁니다. 보세요. 자, 이게 이제 기존에 아까 말씀해 주신 사이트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 어, 오른쪽 안 되면 에프 십이 이렇게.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하면 이미지 주소 복사라는 게 있죠. 자, 이미지 주소. 그러면 자, 보세요. 요 링크라는 거 누릅니다. 아래 이게 아니고 요 위에 거 링크 주소 넣어주고 이렇게. 자, 불러왔죠? 확인. 자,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와 이 이미지는 똑같죠, 이게. 근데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요렇게 돼 있고 요거는 없어요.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여러분들 포스팅에 들어가 있는 이미지에다 링크를 건 거고요. 이거는 제가 링크로 어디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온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포스팅에는 이 이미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저작권 문제 있어요? 없죠. 이거는 가지고 온 이미지만이에요. 거기에다가 아까 같이 링크를 달을 수 있는 거죠. 아니지, 링크를 못 달죠. 이미지만 가지고 온 거지. 그죠? 그래서 링크를 달려면 이렇게 달아야 되네. 이렇게 다시고, 실질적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오고 싶으면 이렇게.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이미지를 만들어서 링크를 걸어야 하고, 그래야 채널로 이동할 테고, 요런, 요렇게 전화번호 나와 있는 건 이거를 매번 이미지로 하면 문제가 된다 그랬잖아요. 요거를 하나만, 한 번만 여러분 포스팅에, 여러분들 포스팅 글에다가 올려요. 그 다음에 그거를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전화번호가 되어 있는 게 이 이미지는 어디에? 여러분들 포스팅 한 번으로 해서 점수를 먹어도 나쁜 점수 한 번만 먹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가지고 오니까 이거는 계속 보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포스팅 쓰는 데서는 문제가 없죠. 저는 이 방법을 아는데 왜 안 쓰느냐? 저는 이것도 싫어요. 이것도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방법은 그런 방법으로 쓰시면 돼요. 어떻게 좀 해답이 됐나 모르겠습니다.